제13차 월드옥타 대표자회의가 19일 개회식을 시작으로 나흘간 창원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대회 기간 동안 재외 한인 무역인과 도내 기업인 등 1000여 명이 참가해 무역 상담과 세미나를 갖습니다. 서민정 기자입니다.
제13차 세계한인무역협회 대표자대회 개회식이 열리는 창원컨벤션센터입니다. 세계 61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재외 한인 무역인들과 도내 기업인들은 나흘간 세미나와 수출 상담회 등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존경하는 월드옥타 대표자 여러분, 지금 세계 경제는 많은 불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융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황에서 고유가와 물가 상승, 중동 정세 불안과 일본의 대지진 등이 세계 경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개방형 통상국가로서 지속적인 번영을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해외 경제인 여러분들의 더 큰 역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월드옥타 세계 해외 한인 무역협회는 1981년 창립 이후 글로벌 한인 경제 네트워크 구축을 통한 모국의 경제 부흥에 기여하기 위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경상남도와 창원시가 세계 시장에 자리잡은 한민족 최대 네트워크인 월드옥타와 함께 거대한 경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대회 기간 한인 무역인들은 한민족 네트워크의 발전 방안을 강구하기 위한 특별 강연과 국제통상전략 관련 심포지엄 등에 참여합니다. 또 도내 중소기업과의 수출 상담회가 마련돼 한인 무역인들과 참가 기업은 비즈니스 활동을 통해 국내 기업의 수출 확대를 도모하게 됩니다. 이 밖에 해외 바이어들의 해외 진출 성공 전략을 들어보는 해외 취업 설명회와 청소년들을 위한 차세대 대표자 일일교사 특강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돼 해외 동포 기업인들과의 교류의 폭이 더욱 넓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도정뉴스 서민정입니다.